일단 네, 저희 수업 페이지는 12760이고요. 여기로 들어오시면 이 내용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필수 영상 시청은 요 두 가지가 있고요. 요 두 가지는 좀 필히 시청을 하시고 요 수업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일단 처음에 저희가 요거 진행하기에 앞서서 프로젝트 좀 세팅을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로 들어오시고 가장 기본적인 거 위주로 할게요. 일단 Gradle, Java, jar 17하고 뭐 이거는 그냥 두고 그냥 JWT 관련한 거니까 JWT 이렇게 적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딱 기본적인 거 Spring DevTool, Lombok, Spring Web 이렇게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 generate 하셔서 만드시고 같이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요거 코드는 이제 제가 GitHub push해서 Git에다 올려서 history 다 공유할 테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generate하고 세팅하고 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세팅 띄워두시고 Gradle에 제가 몇 가지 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Gradle에 JWT를 쓰려면 그냥 쓰면 되는 건 아니고요. 요런 요소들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요 요소 세 가지 있고, 예, JSON Web Token이 JWT의 약자입니다. 그래서 요것들을 좀 받아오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 새로 고침하시고 요거는 제가 Git에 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